저는 사실 입지가 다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투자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안녕하세요. 빌딩은 최수진입니다. <laughs> 저번 시간 저희 젠트리피케이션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. 결국에 젠트리피케이션을 우려해야 되는 지역이라는 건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상권이 많이 활성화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오는 걱정거리라고 말씀드렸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것들이 그 상권을 뒷받침해주고 있었는지, 저는 결국에 그건 입지였다라고 생각하는데, 오늘은 그 입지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입지는 곧 부동산의 가치라고 생각하는데요. 사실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걸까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사실 입지가 다라고 생각합니다. 입지란 어떤 걸까라고 한다면 환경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지역이 갖추고 있는 환경, 뭐 예를 들어 교통이 될 수도 있고요. 뭐 생활에 대한 인프라가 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환경을 얼마나 잘 갖추고 있느냐, 이게 그 건물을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저번 시간 젠트리피케이션 얘기하면서 성수동 얘기 나눠봤었는데요. 어떤 입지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상권이 활성화됐고 그만큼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얘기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입지가 좋다는 건 쉽게 생각해서 내가 어떤 상권을 자주 찾아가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자주 만나는 장소를 생각해보면 모두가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이 어딘가를 가장 첫 번째로 고민하는 것 같고요. 그 안에서 볼거리가 많고 먹거리가 많다라는 게 될 수도 있고요. 입지가 안 좋다는 건 대표적인 예로 경리단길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요. 한때는 경리단길의 영향력이 생각보다 셌어요. 그러니까 지금 많이 아시는 망리단길, 용리단길, 지역별로 이런 길이 이름이 붙잖아요. 그 시작이 경리단길이었거든요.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경사가 조금 있어서 걸어서 이동하기에 조금 불편함들이 있거든요. 지하철역과는 뭐 거리가 그렇게 멀진 않지만 그 상권 안에서 원하는 이제 니즈를 충족하려면 많이 걸어야 되는데 그 걷는 길 자체가 사실 편안하지 않았다라는 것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경리단 상권이 쇠퇴한 가장 큰 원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렇다면 부동산의 가치를 좌우하는 입지 분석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? 제가 현장에서 사용하는 핵심 요소 일곱 가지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. 첫 번째는 교통인데요. 교통이라고 하면 지하철역, 그리고 지하철역까지의 거리, 그리고 몇 호선의 지하철 라인을 끼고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강남에서도 접근성이 좋은지, 그것도 중요한 교통 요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생활 인프라인데요. 주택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병원이라던가 약국, 이런 메디컬이 잘 갖춰져 있는지, 아니면 편의점, 마트 등 생활에 필요한 것들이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인지 한번 체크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. 상가 기준으로는 뭐 인근으로 어떤 상점들이 있는지, 그리고 이미 상권이 잘 갖춰져 있는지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세 번째는 그 지역에 개발 계획이 있는지, 주택이라고 한다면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상권이라고 한다면 그 상권을 뭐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정해진 계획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 번째는 인구 증가율인데요. 주택이 개발되면 주택 공급량이 많아지고 그만큼 그 지역에 들어오는 인구수도 많아지겠죠. 인구가 증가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수요도 늘어나기 때문에 상권이 갖춰지게 되고 가격 상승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시장의 거래량, 그러니까 부동산의 거래량을 한번 체크해 보는 건데요. 그 지역으로 부동산이 활발하게 거래가 되는지, 건물로는 매매가 될 수도 있고 임대 계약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지역인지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는 상권의 성격이 어떤지 파악해야 하는데요. 직장인들이 주로 소비하는 상권인지 아니면 관광객들이 유입돼서 관광객의 소비량이 큰 지역인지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도로인데요. 도로가 넓으면 그 상권 자체가 조금 쾌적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차량으로 진입하기도 훨씬 편하고 건물 가시성이나 접근성 면에서도 훨씬 좋기 때문에 넓은 도로를 끼고 있는지, 그리고 양면 도로인지 코너 도로를 접하고 있는 건물인지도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 입지가 좋은지 스스로 판단하려면 스스로한테 던져야 되는 질문들 몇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누가 와서 어떤 소비를 하는지 중요한데요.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, 내국인이 많은 상권인지 외국인이 많은 상권인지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무엇이 이 동네를 움직이게 하는가인데요. 예를 들면 직장인이 많은 상권인 경우에는 음식점이라던가 술 문화가 발달한 상권이 있고요. 외국인이 많이 오는 상권이라면 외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리테일 상권을 갖추고 있는 상권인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앞으로 이 동네가 어떻게 바뀔지인데요. 성수동처럼 기존의 공장 단지였다가 지금처럼 외국인들이 많이 찾아오는 상권이 됐죠. 이렇게 앞으로 발전 가능한 상권인지에 대한 고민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가장 중요한데요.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투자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예를 들어 내가 직접 뭐 식당을 운영할 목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식당에 대한 수요가 높은 상권에 투입되는 게 맞을 거고, 사옥을 직접 지어서 회사를 이전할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직원들이 출퇴근하기 용이하게 지하철역은 잘 갖추고 있는 동네인지, 이렇게 본인의 투자 목적에 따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입지 요건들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투자하는지 제일 먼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일곱 가지 요소가 있었는데요. 그 일곱 가지의 요소는 내가 어떤 투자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선순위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입지를 잘 분석할 수 있을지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떤 상권이 입지적으로 우수한지 여러 상권 직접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빌딩은 최수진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